집에서 출발을 해봅시다. 오케이. 뭘 찍어야 될까? 천년 and 로비 and 똥. Just poo. 설명 좀 해주시죠, 천년님. 오늘 저희가 여기 왜 왔는지. 싫으세요? 형님 현피 뜨자는데요? <laughs> 의자는 so 푹신푹신 and 키보드 새거, 완전 새거. 우리가 여기 처음 쓰는 거겠죠? 이제 저희는 먹거리가 개 많아. 뭐야? 날계란, 스팸, 날계란 추가해서 뭐해?
날계란 그거 라면 같은 거.
치킨 마요, 덮밥, 탄산, 펩시, 컵.
볶음밥.
아메리카노도 있네. 초코라떼. 오, 개 많아. 오, 저희는 오늘 이렇게 다 무료로 냠냠 good 할 수 있다고 하네요.
이렇게 검색해야지.
이렇게 158번, 167번에 히터 꺼달라니까 그 카운터에서 예압 이렇게 <laughs> 갑자기 왔거든요. <laughs> 오, 스웩이 넘치시네.
아, 가끔이라서 나온다고?
158번에서 161번 자리 이렇게 네 자리를 콘PD, 로비, 당보, 천년 이렇게 네 명이서 쓰게 되는데 들르신다면 이 자리에 앉아주십시오. 성지순례입니다. 이거 제 모자예요. 근데 진짜 깔끔해요. 여기가 지하인가?
응.
지하죠. 지하인데도 환풍도 잘 되고 이게 아주 카운터에서 꺼달라니까 뭐 바로바로 꺼주시고 참 좋네요.
아,
좀비고가 안 돼가지고 롤을 된다고요? 하지마, 왜 해 그걸.
뭐, 못했어?
아이, 왜 좀비고를 켜? 나 롤 할라 했는데. 에이, 쓸데없이. 아, 두비두비두 두비두. 저희는 PC방에서 좀비고를 하고 있어요. 사실 롤을 하려고 했는데 콘PD가 아잉 나랑 유튜브가 꼽짱 이래가지고 쓸데없이 이렇게 PC방에서 쭈루루루 미친놈들처럼 좀비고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어떻게 우리가 이 게임 유튜브인 걸, 그죠?
응, 아니야.
시작을 왜 해? 그냥 이것만 찍고 끝내는 거 아니었어?
응.
<laughs> 저주받는 유튜브라고요?
새로 고침 66, 666번 하면은 갑자기 빨간 창으로 바뀌고.
아, 그거, 아. <laughs> 그거 666 아니에요, 그거?
와,
야, 우리 오늘 복권 사러 가겠네.
아니 게임을 나왔는데 애들이 다 번개 맞았어요. 이거 어떡해요? 어지럽네.
이렇게 들어갔다 나와도 그대로고.
사람들 있다는데?
일단 짜게치랑 콜라를 시켰고 사실 먹다가 깜빡했어요. 넌 뭐 시켰니?
너? 나 불닭꼬치.
불닭 그치? 뭐 시켰니? 공기. 공기밥. <laughs> PC방에서 공기밥 주문하는 클래스. 이거 히트네요. 콘피디님 뭐 시키셨어요?
양심이요.
양심이요? 양심이 뒤지셨네요.
감독님도 시키셔야죠.
<laughs> 이번에도 먹다가 중간에 찍고 있는데 되게 많이 먹은 거고요. 이거 양 진짜 많아요. 오늘은 다 무료래요. 그치? 비빔면 무료로 먹고 있고 다 먹었네. 저기 콘피디도 무료로 먹고 있고 피시방 시간도 무료예요. 저희 지금 여기서 1일 28시간 받았거든요. Good.
그 포탈이라는 이름은 우리가 이제 메타버스라는 게 요새 되게 많이 얘기가 되지만 사실 저희 게이머들한테는 되게 친숙한 개념이잖아요. 그래서 이 포탈이라는 곳이 결국 게임이라는 메타버스를 향하는 그 통로라는 개념이 저희가 생각했을 때 오프라인 공간에서 PC방이랑 일치한다 라고 판단이 되어서 이렇게 포탈이라고 지었고요. 그래서 보시면 전반적으로 지금 이 입구부터 맨 밑에 안쪽 공간까지 되게 무채색으로 꾸며져 있어요. 그래서 특별한 컬러를 저희가 노출시키지 않은 이유는 우리가 게임하면 알겠지만 포탈은 진짜 공간과 공간 사이의 중간 지점 같은 곳이잖아요. 그래서 현실 세계에서 게임 세계로 두 가지 공간을 몰입하는 중간 공간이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최대한 색깔을 덜어내고 표현을 했고요. 대신에 의도적으로 이렇게 스틸 재질이나 그런 다른 재질적인 재미를 통해 가지고 좀 연출을 해봤습니다. 근데 야간이 되면 저 포탈 로고랑 저 PC 로고에 라이팅이 들어와서 저희는 저 PC 로고가 PC방이라는 말을 안 쓰면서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여기에 게임방이 있구나, PC방이 있구나 인지할 수 있게 만들었고요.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이 스크린이 지금 보시다시피 내면으로 반사가 되고 어두워지면 이 옆면까지 계속 확장이 돼요. 그래가지고 조금 더 공간이 확장되는 연출을 하는 입구입니다. 그리고 이 공간은 아직 실제로 세팅이 되지는 않았는데 저희 쇼룸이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게임방에서만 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 내 집에서도 게임을 하게 되잖아요. 특히나 점점 인테리어에 요새 관심이 많다 보니까 단순히 게임방이 아니라 내가 게임하는 공간 내 방을 어떻게 게이머가 예쁘게 연출할 수 있을지 가구 매장 이케아나 무인양품 같은 곳처럼 쇼룸을 만들어가지고 한번 제안을 드려볼 생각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주로 오시는 커플분들이 즐기기 좋은 코인 노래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처음 들어오시게 되면 이제 라운지와 카운터가 펼쳐져요. 그래서 이 라운지는 국내 최초의 e스포츠 펍으로서 운영이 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쪽에 스크린을 통해서 경기가 있거나 컨텐츠가 방영되는 날에는 고객분들이 이제 술이나 음식을 즐기면서 이 컨텐츠를 즐기실 수 있는 공간으로 될 거고요.
그리고 여기는 마찬가지로 이제 노래방처럼 커플분들 오시면 기념을 하실 수 있게 홍보 멘트 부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후에 이 공간에는 되게 좋은 게이밍 기어나 새로 나온 게이밍 기어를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게이밍 기어 체험 부스가 위치할 예정이고요. 기본적으로 카운터는 저희가 아무래도 일반 PC방보다 더 다양한 식음료를 준비하다 보니까 더 넓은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가지고 이제 라운지에 대한 서빙이나 PC방에 대한 서빙이 용이하게 만들어졌습니다.
뭐예요?
그리고 이제 이쪽이 첫 번째 개인석 공간이고요.
<laughs>
한번
싹 둘러보고 올까요? 안에?
네, 쑥 들어가시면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제가 돌아다니다 붙잡고 여쭤보시면
네,
아, 커플석 혼자 와도 사용이 가능한가요?
됩니다.
커플석?
커플석은 2인부터만 사용이 가능합니다.
슬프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